안녕하세요. 저는 신성대학교 환경연구소에 재직 중인 한태관입니다. 네, 저는 2000년도에 신성대학교 환경과를 입학했고요. 네, 2005년도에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모교인 신성대학교 환경연구소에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사실 1학년 때는 별다를 것 없는 그저 평범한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1학년을 마치고 이제 군대를 다녀왔는데 2학년 복학하면서부터 생각이나 기타 여러 가지가 바뀐 것 같아요. 보다 적극적으로 학교 생활을 했고, 그러다 보니 성적도 좋아지고 교수님들과 관계도 좋았던 것 같아요. 수능이 끝나고 이제 대학교를 선택해야 되는데, 그때 저희 매형이 신성대학교에 다니고 있었어요. 그때 매형의 적극적인 권유도 있었고, 점점 사람들이 이제 환경에 대한 인식도 변화되는 시점이어서, 그래서 신성대학교 환경공학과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졸업하고 처음에는 현대제철 협력업체에서 근무를 했어요. 제철소에 쓰이는 냉각수 수질 분석을 하는 업무였는데, 근무하던 중에 신성대학교에서 이제 토양오염 분석센터가 설립된다는 거예요. 평소에 연구실에서 근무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있었는데, 소식을 접하고 나서 지원을 했고, 현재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TV나 뭐 그런 데서 이제 연구소 근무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런 일을 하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보통 연구실 하면은 이제 보통 석사나 박사들이 주를 이루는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전문대 출신인 제가 연구실에서 근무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뿌듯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현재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면서 더 배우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일단은 학사 학위를 받는 게 목표이고, 더 나아가서 이제 석사, 박사까지 배우려고 노력 중입니다. 또 자격증도 현재는 기사 자격증인데 기술자 자격증까지 그렇게 취득하는 게 목표입니다. 요즘에 취업하기가 정말 힘들다고 합니다. 저는 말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바로 노력입니다. 현재 이제 학생이라면은 공부하는 것에 이제 노력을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취업을 위해서 이제 이력서를 쓰게 될 텐데, 그때 회사에서는 이제 생판 모르는 나를 이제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 평가하는 가장 기본적인 잣대가 이제 저는 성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취업 후에 회사 생활을 할 때에도 열심히 노력한다면은 결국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